예약을 1시에 해놨는데 좀 빨리 도착해갖고 한 20분 정도 기다려야 돼.
여러 가지 먹을 거니까 2인씩 하자. 그지? 소갈비찜, 묵은지, 그리고
아까 2인식.
그러면 수육도 하나 먹을까요?
모든
수육?
수육?
네.
가브리살 추가가 있더라고. 아니 엄마도 지금 거의 20시간 공복이야. 아, 아까 호두과자 먹었다 참.
여기 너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반찬 셀프. 이게 반찬을 저희는 한 두세 번씩 먹거든요.
응. 어.
반찬을 진짜 많이 먹어가지고.
어, 어.
근데 그거를 이제 계속 달라고 하기가 좀 미안하잖아요.
미안하니까.
그럼 셀프가 사실 편해요, 저희는.
응.
그 내가 반찬 많이 있는 걸 좋아해. 여러 가지.
여기는 이제 제일 유명한 거는 생선구이, 화덕에다가 굽는 거 그게 제일 유명한데.
아, 근데 화덕에 구우면 기름이 샥 빠져가지고 맛있겠다.
이런 데 오면 또 골고루 먹게 되지.
잠시만요.
네. 깔끔하게 나온다.
되게 이쁘다, 야.
저희 어머니가 너무 팬이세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배도 고프고 맛있고.
<laughs> 아빠도 아침에 계란 후라이 하나밖에 안 먹었잖아. 슬기 된장국. 아, 이거 저게 셀프바에 있는 거네.
맛있다, 먹어봐. 맛있다.
지금 <laughs> 배고프니까 밥도 안 나왔는데 막 반찬만 막 굴전 먹고.
여기 반찬이 다. 집에서도 맨날 이렇게 먹었으면 좋겠다, 야. 응? 배가 고프니까 자꾸 숟갈이 간다, 야. 응?
그러니까 밥 나오기 전에 다 먹었어.
젓가락이. 근데 배가 고프니까 자꾸 젓가락이 가네.
더 또 와야 될 것 같아.
기다려. 조금만 기다리면 돼.
응?
근데 계속.
아니, 기다리라면서 당신이 다 먹는 건데 왜 그래? <laughs> 당신이 지금 다 먹고.
<laughs>
<laughs> 여기는 가족 외식오기 좋을 것 같아요, 되게.
고기도 있고 뭐 나물도 있고 여러 가지 이렇게.
근데 반찬이 다 맛있다. 뭐라는지 알아?
어?
야, 이거 누가 만드는지는 몰라도 야 음식 솜씨가 좋다 야 막 이러면서.
아니, 진짜 다 맛있어.
밖에 사람들이 꽉 찼어.
리필을 되게 많이 해드시네. 근데 이게 제일 맛있는 거 아시죠?
커서 잘라줘.
응, 무슨 맛있어.
말캉말캉 해가지고.
간이 배가지고 저게 폭신폭신하고 맛있어. 오.
이야. 묵은지로 해야 훨씬 맛있어.
그러니까 이거 왜 찍어 당신이? <laughs> 나한테 이렇게 해달라 그랬라고? <laughs> 이 딱뱅이 너무 맛있어. 포실포실하고.
우리는 다 밥 기다리는데 엄마는 못 기다리잖아.
성질이 급해서 못 기다려 잘.
그리고 음식을 잘 안 씹어.
와.
치워봐.
아이고, 폼 좀 봐. <laughs>
가자미, 고등어, 삼치 뭐 이런 거, 꼴락 이런 거.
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다?
싫어하는 게 없는데?
매왕갈비찜이네, 그치?
생선도 먹을 게 많네.
되게 기름기가 빠져가지고 담백해 보이네.
여기에 찍어 먹어.
음.
부드럽네, 되게 쏙 발라지고.
많이 드세요.
아우, 생선구이 먹을래.
덕분에 우리가 맛있게 먹네.
생선구이는 따뜻할 때 먹어야 돼.
생선도 여러 가지로 이렇게 나오네. 종류가.
발로 먹는 재미가 있지.
이거 껍데기를 먹어야 돼.
말이 없어졌어 다. 어? 먹느냐고 말이 없어졌어. 이것도 한번 드셔보세요. 수육.
음.
이게 가브리살이라서 아마 안 뻑뻑할 거야.
전에
어른들은 부드러운 걸 좋아하잖아.
근데 이거 수육이 한번 구웠는지 튀겼는지 겉에가 살짝 바삭한데? 그런 다음에 삶은 것 같아.
느끼하지도 않고.
먹을 게 많으니까, 그지?
먹을 게 하도 많으니까 이걸 먼저 먹을까 저걸 먼저 먹을까.
그래.
난 여기 좋았던 게 주차장이 엄청 크더라고.
그거 중요해.
네. <laughs>
응?
말씀도 안 하시고 엄청 빨리 드셨어.
아니, 딱 아빠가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 아빠 요런데 고등어 껍데기가 묻었어요. 고등어 껍데기가 묻었어.
근데 이거 나 무 지금 처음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다.
얼마나 맛있게 드셨으면.
맛있어.
무가 맛있네.
탁 익었잖아.
응. 묵은지도 맛있네.
묵은지라서 맛있는 거야.
집에서 고기 꺼 먹는 것보다 더 싫은 게 생선구이야. 비린내 때문에.
음.
내가 룸 아니었으면 손으로 안 먹는데 룸이어서.
괜찮다.
음.
구성이 엄청 좋아. 구성이.
음.
벌써 누룽밥 시작하신 부모님.
젓갈 먹어봐, 젓갈.
응? 젓갈 더 드릴까요?
아니, 먹어요. 난 다 먹어.
젓갈 없는데요? 아. <laughs> 아니, 아버님이 제일 잘 드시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그지?
좋아하는 게 많이 나왔잖아. 생선도 나왔지, 뭐 이런 나물 같은 거 나왔지, 뭐. 응?
당면이 되게 쏙 뺐어, 양념이.
나 이거 당면을 많이 안 먹는데 요거는 그래도 괜찮네. 맛이.
이건 일반 당면 아니고 약간 납작 당면이야.
아, 근데 진짜.
우리는 진짜 먹어도 남기는 적이 없다. 그지?
근데 아까는 많을 줄 알았는데 또 너무 배고파서 그런가 이게
응, 먹으니까 다 먹잖아. 다 먹잖아.
배부를 만해 엄마.
좋은데? 만족하네 되게.
반찬도 다 먹은 거 봐.
당신도 맛있게 먹네.
맛있네. 음식이 다 맛있네.
그러니까 아까 아빠 친구분들한테 추천해드린대잖아.
이런 반찬도 사갈 수 있더라고요. 나물 같은 거.
아, 이거 파냐구나, 또.
몇 개에 10,000원 이렇게 뭐 돼 있던데 보니까. 반찬 사드릴게요.
좀 조금 사가자.
아니, 요거는 하나.
맛있다.
어느 굴죠?
이게 또 보니까 맛있네. 건강에도 좋고.
여자들은 <laughs> 얼굴이 들어갈라 그래, 그지?
밥을 왜 안 먹어?
아니, 이건 들기가 좋네. 조금 해도.
완전 남기는 법이 없어요.
아, 남기는 법이 없어.
남기는 법이.
잘 남기는 스타일이 아니야. 다 음식점 가면 거의 막 다 먹는 형이야.
아.
아우, 배불러. 다 먹었네, 그래도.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여기 아실 것 같아. 다.
그치, 알지. 이렇게 맛있게 하는데 모를 리가 없지.
와보셨을 것 같아.
다 맛있게.
이렇게 나오고 하면은 할머니도 데리고 오고 싶어.
갈 때 뭐 사갈까? 어떤 음식 사갈까? 맛있는 거. 당신, 아니, 당신 먹어서 맛있는 게 뭐야?
어리굴젓 사세요. 어리굴젓. 맛있잖아요.
가만 있어봐. 맛있는 거 사줄게 뭐. 아, 이런 거 다 맛있는 건데.
사드릴게요.
아니, 정말 사.
이게 뭐 말랭이? 아, 이것도 맛있어.
안녕하세요. 유튜버 햄지입니다.
오늘 이제 괭이부리마을 와서 음식을 드셔보셨는데 어떻게 음식은 괜찮으셨나요?
네네. 아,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제가 보통 때도 근데 한식을 너무 좋아하고 생선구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솔직히 집에서 좀 굽기가 힘들잖아요. 기름 튀고 냄새 나고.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근데 생선구이도 진짜 좋아해가지고 맛있었는데 이 갈비찜이 진짜 부드럽더라고요. 막 원래 발릴 때 되게 힘들잖아요. 질기면 안 떨어지고. 근데 이게 쏙쏙 발리더라고요. 그래서 부모님들도 안 질기니까 되게 잘 드셨어요. 갈비찜 추천. 아, 근데 진짜 이거는 다 좋아할 것 같아요. 어린 친구들이나 뭐 할머니, 할아버지, 뭐 그리고 가족 외식으로 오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뭐 손님들 왔을 때도 딱 깔끔하게 나오니까 같이 와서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괭이부리마을 화이팅!
괭이부리마을 괭이부리마을 여기는 괭이부리마을.
여기는 괭이부리마을.